안녕하세요. 거룩한빛광성교회 영유아 유치부 가족 여러분. 오늘 제가 어떤 옷을 입고 있을까요? 맞아요. 안나 옷을 입고 있어요. 오늘은 바로 우리 어린이들이 더욱더 축복받아야 할 어린이 주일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는 조금 더 특별하게 준비해 보았어요. 예배 중간에 이렇게 활동지로 통해서 같이 하는 활동도 있답니다. 만약에 이 활동지를 같이 준비해 주실 수 있는 가정에서는 지금 잠깐 이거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있는 작은 조각들을 잘라주시고 풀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하기 어려운 가정에서는 그래도 예배를 드리는데 지장이 없으니 같이 쭉 예배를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배를 시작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믿음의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다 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어린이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릴 때 하나님 기쁘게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로 잘 자라게 해주세요. 꽃보다 더 예쁘고 귀한 우리 어린이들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봉헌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린이 주일, 복된 주일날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의 귀한 예물과 그리고 귀한 작은 손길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들이 하나님이 보시는 곳에, 하나님의 시선이 닿는 곳에 정말 바르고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너무 심심하다. 뭐 하고 놀지? 엘사 언니를 불러야겠어. 똑똑똑똑. 언니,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
짜잔! 그래, 좋아. 뭐하고 놀지? 우리 같이 올라프 만들까?
올라프? 너무 좋아. 진짜 신나겠다. 와.
와! 그럼 언니가 눈사람을 만들어줄게. 자, 짠!
오, 그러면은 내가 이번에는 언니 눈을 이쁜 눈을 닮은 눈을 만들게.
응.
짠!
우와! 그러면 우리를 닮은 동글동글한 코를 만들어 볼게.
우와, 귀여워. 그러면 이번에는 올라프가 하하하 웃을 수 있는 입을 만들게.
와, 그러면 올라프가 우리를 꼭 안아줄 수 있는 팔을 만들어 볼게. 우와, 완성됐어.
우와, 다 만들었다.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정말 예쁘다. 누가 이렇게 만들었지?
바로 우리가 만들었지.
우와,
와, 그러면은, 우리는 누가 만들었지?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었지.
맞아. 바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었지. 친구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셨답니다. 바로 여기 성경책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말씀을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으로 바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흙으로 주물럭 주물럭 얼굴과 몸을 만드셨어요. 쭉 발을 만드셨어요. 쭉 또 다리를 만드셨어요. 두근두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친구들 같이 만들어 볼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셨어요. 자, 눈을 들고 바로 하나님이 만든 눈, 하나님을 닮은 눈이에요. 자, 하나님을 닮은 눈, 하나님을 닮은 눈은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계를 보는 눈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코를 붙여줄게요. 하나님이 만드신 코예요. 하나님을 닮은 코예요. 짠! 하나님을 닮은 코는 바로 이 코에 하나님이 입김을 후 불어 넣어주셨어요. 그랬더니 사람이 후, 하 숨을 쉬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숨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입을 붙여볼게요. 바로 하나님이 만든 입이에요. 하나님을 닮은 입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의 입을 만드셨어요. 자, 하나님을 닮은 이 입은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 입으로 하나님, 너무나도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리고 발그레 발그레 볼을 꾸며줄게요. 하나님을 보니 마음이 따뜻해져요. 하나님을 보니 기쁨이 샘솟아요. 그래서 볼이 발그레해졌어요. 자, 볼이 발그레 발그레. 우와! 하나님이 만든 사람이 완성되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다 만드신 사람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참 좋다.
여러분, 바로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든 우리는 정말 소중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게 우리를 만들었어요. 하나님을 닮은 우리 여러분은 정말 정말 소중해요.
소중해, 소중해, 너무너무 소중해.
소중해, 소중해. 너무너무 소중해. 친구들 옆에 있는 가족을 이렇게 꼭 안아주면서 저를 따라 같이 말해보세요. 소중해, 소중해.
소중해, 소중해.
너는 하나님이 만들었어.
너는 하나님이 만들었어.
소중해, 소중해.
소중해, 소중해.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만든 손을 흔들어 볼까요? 네, 이 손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만든 두 눈을 깜빡여 볼까요? 깜빡깜빡. 아주 좋아요. 이 두 눈을 감아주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을 닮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아주 아름답고 멋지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과 몸을 아주 아주 건강하게 사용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을 닮은 우리 친구들에게 더 큰 축복을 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항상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정말 정말 말씀 귀 기울여서 잘 들었어요. 오늘 축도 후에도 아주 재미있는 놀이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조물조물 만든 것을 우리도 같이 한번 체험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이제 두 손 모으고 마무리 축도할게요. 눈 감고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역사하심이 어린이 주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생활하기로 결심하는 모든 어린이들의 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의 엄마 아빠 그 가정 위에, 거룩한빛광성교회 위에, 우리 대한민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은 바로 공과 시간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조물조물 만드셨듯이 우리도 조물조물 한번 주먹밥을 만들어 볼까요? 저희가 만들 주먹밥은 삼색 주먹밥이에요. 그래서 세 가지 색이 들어가는데 전도사님이 준비한 것은 바로 검은색을 보여주기 위해서 김과 그리고 주황색을 보여주기 위해서 게맛살과 그리고 노란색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란 노른자를 준비했어요. 각자 집에서 이것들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색깔을 표현할 수 있는 식재료가 있으면 같이 사용해도 좋아요. 자, 첫 번째로 우리 준비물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우리 밥 두 공기로 3등분을 나눠주시고 또 각자 식재료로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색깔의 식재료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밥과 식재료를 넣고 같이 주물주물할 비닐봉지 3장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준비 되셨다고 생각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김과 밥을 사용해서 주먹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비닐봉지에 김을 먼저 넣어서 부숴주세요. 아이와 부모님이 함께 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막 비벼주시고 또 막 부셔주세요. 자, 김이 어느 정도 부서졌으면 밥을 넣고 여기 이렇게 밥을 넣고 여기를 살짝 묶어서 바람을 빼고 이렇게 아이와 함께 이렇게 주물주물 주물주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잘 따라오고 있나요? 이렇게 주물주물 하다가 안에서 동글동글하게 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주물주물 주먹밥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맛있는 냄새가 나요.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주물주물 주먹밥 잘 만들고 있나요? 김으로 만든 거는 벌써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 접시에 한번 담아볼까요? 짜잔! 김으로 만든 주물주물 주먹밥이 완성됐어요. 그러면 우리 이어서 게맛살로 한번 주먹밥을 만들어 볼까요? 아까랑 똑같이 비닐봉지 안에 준비한 게맛살 혹은 다른 식재료를 넣어주시고 밥을 넣어주시고 또 바람을 쐬서 주물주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살짝 묶어주시면 아이들이 음식물이 튀어나오지 않게 잘 주물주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주물주물 하면 색깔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주물주물. 아까랑 똑같이 안에서 동글동글 주먹밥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주먹밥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게맛살로 만든 주먹밥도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하면은 비닐장갑을 끼지 않더라도 이렇게 안에서 만들어서 완성할 수가 있어요. 짜잔! 이렇게 게맛살로 만든 주황 색깔 주먹밥이 완성됐어요. 그러면 다음으로 계란 노른자를 이용해서 노란 색깔 주먹밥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노른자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밥을 아까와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공기를 빼주시고 조물조물. 와, 노란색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조물조물 이렇게도 만져보고 또 이렇게 동글동글 돌려도 보고 우리 엄마와 같이 부모님과 같이 이렇게 만져보세요. 여러분 느낌이 어때요? 전도사님은 느낌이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친구들은 어떻게 느끼고 있어요? 주먹밥 이렇게 만드니까 정말 예쁘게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도 우리를 만드실 때 이렇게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만들었구나 생각이 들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 친구는 조금 네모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조금 세모네요. 이렇게 주먹밥도 다 똑같이 만들지만 모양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그거는 저희도 하나님이 똑같이 만드셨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받기 위해서 또 사랑하시기에 만들었지만 우리 모양은 다 다른 것처럼 주먹밥도 모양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자, 이제 노란 색깔 주먹밥이 완성됐어요. 친구들 이렇게 삼색깔 주먹밥이 완성되었어요. 친구들은 주먹밥을 만들 때 어떤 기분이 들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조물조물 정성을 다해 만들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친구들 이렇게 노란색, 주황색, 검은색 다양하고 알록달록한 색깔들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아름답고 정말 소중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친구들이랍니다. 그러면 우리 옆에 있는 부모님들께 우리가 직접 만든 주먹밥을 한번 먹여드릴까요? 그럼 저도 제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안나 공주님한테 한번 먹여볼게요. 안나야!
언니 불렀어?
안나야, 언니가 만든 삼색 주먹밥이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그럼 친구들, 가족들한테 사랑해 혹은 축복해 이렇게 말하면서 먹여주도록 할게요. 안나야, 무슨 색깔 먹고 싶니?
나는 이 노란 색깔 먹고 싶어요.
그래? 그러면 우리 안나처럼 귀여운 노란 색깔 주먹밥 한번 먹여볼게. 안나야, 사랑해.
진짜 맛있어.
정말?
언니가 만든 거 진짜 진짜 맛있다.
정말 고마워. 친구들, 우리 가족들한테 사랑해, 축복해 하면서 같이 먹여줬나요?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도 공과 잘 따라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오늘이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한번 꼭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친구들, 다음 주 예배 때 만나요. 안녕!